족자카르타는 비가 오질 않네요. 날씨가 매우 덥고요. 저기 정면에 보이는 게 무라피 화산입니다. 인도네시아에서 가장 활발하고 활동적인 활화산이고요. 큰 폭발로 많은 인명피해를 줬던 화산입니다. 자, 그럼 오늘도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해보겠습니다.
빰빰빠밤.
나 핸드폰 안 갖고 왔다. 자기 핸드폰 갖고 왔어?
빰빰빰빰빰.
잘 보내주네.
<laughs> 저희 숙소 5층에는 수영장도 있습니다.
어디가? 깜짝이야.
<laughs> 날씨가 뜨겁습니다.
이 동네는 왜 이렇게 날씨가 좋은 거야?
나도 이 모자 덕분에 얼굴 탐을 많이 방지하고 있어요.
<laughs> 방심하지 마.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보면은 히잡 쓴 줄 알라나? 오늘은 이곳 족자카르타 지역에 조금 독특한 장소가 있어서 거기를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먼저 밥을 먹고요.
응, 배고파.
소가 인도에서 봤던 그 혹 달린 소다.
근데 뒤에 교통정체가 엄청 심해.
<laughs> 저희는 부부르 아얌 닭죽 이거 먹고 갈게요. 국민 음료 자스민티도 시켰습니다. 오, 달다. 이게 자스민차가 우리가 보통 상상하는 자스민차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엄청 달아요. 설탕을 때려 부어 넣어가지고. 닭죽이 나왔습니다. 얘는 special이고 얘는 보통이에요. 다른 점은 이 계란이랑 닭고기가 하나 올라갑니다.
너무 뜨거워.
우리가 딱 상상하는 닭죽 그 맛.
응. 이거 짭짤해서 간 따로 안 해도 돼.
안에 파보니까 닭날개 하나, 닭다리 하나 이렇게 들어있네요.
아, 그래?
자기 날개 좋아하니까.
응. 아니야.
So sweet.
저희 어제 저녁에도 여기 와서 밥 먹었었거든요. 근데 오늘 죽을 먹고 계산을 하는데 어제 계산이 잘못됐다고 자기가 실수했다고 하면서 33,000원을 깎아줬어요.
아, 진짜?
맞다, 맞다.
왔어?
어.
어어.
Hello, good morning.
Selamat pagi.
<laughs>
I am not speaking English, Mister.
아, it's okay.
우리도 그래도 여기 기사님들은 외국인이 탑승하면은 영어를 못하니까 이해해달라고 이렇게 말씀들을 다 하십니다.
괜찮아요. 저희도 못해요.
저희 내렸습니다. 근데 여기가 생각보다 외진 곳이라서 기사님이랑 쇼부를 봐가지고 그래서 1시간 기다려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기사님도 여기서 시내로 그냥 나가신대요. 그래가지고 좀 돈을 더 많이 드리고 기다려달라고 부탁드렸더니 따봉하시더라고요.
여기서 빈차로 나가는 것보다 낫지.
그치, 여기서는 저희도 그랩을 못 잡고 기사님도 빈차로 나가셔야 된다고.
생각보다 되게 외지다.
이제 여기서 저희의 목적지를 찾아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길이 이어져 있다고 나오는데 그러면은 아까 저기 여길로 가는 건가?
그래?
한번 가보자.
일단 찾아보고 모르면은 여기 마을 주민들한테 물어보겠습니다.
근데 주민들이 안 보이냐? 여기 물이 흐르는 거 보니까 여기 이쪽인가 본데.
이 근처인데 이 안에 물고기들이 큰 게 엄청 많아요.
이게 뭐야?
오, 뭐야? 양식장인가봐. 가두리 양식장.
얘 키워서 뭐해?
글쎄.
헐.
우와, 폭포가 저렇게 흐르네.
댐 아니야, 댐?
<laughs>
오.
민물 냄새.
아, 시원하다.
여기 할머니한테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Hello, selamat pagi.
Di situ.
여기?
Ada spanduk, spanduk.
이쪽으로? 아, terima kasih.
아.
Ada spanduk itu loh.
아, terima
Terima
Belok kiri ya,
kasih.
kasih.
belok kiri.
아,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다.
일단은 다시 돌아가야 되는 것 같아요.
오토바이 소리 났어.
멀어졌는데? <laughs>
어?
왜?
무슨 복숭아 같은 냄새가 나. 그치? 아, 안녕, 꼬꼬들. 꼬꼬가 엄청 크네.
이 형님한테 물어볼까? Excuse me.
Ya.
여기 아시나요 혹시?
Oh, itu eh
일로?
nah,
일로? 어.
저기로요?
아.
apa ya? Sudah rusak.
어?
헉, 고장났어요? 볼 수는 있나요?
Dapatkah Anda melihatnya?
Cuma deket sini, tapi keadaannya sudah.
이 근처인데 벌써 고장이 났어요.
Yes.
이렇게?
Yeah.
이렇게? 일로?
Sebentar.
Itu. Ya.
Lewatnya ini.
Oke, ini lewat.
이렇게 가서 절로 해서.
아,
Lewat situ ya.
아, terima kasih.
Terima kasih.
Ya.
<laughs> Terima kasih.
Sing ambrol iki dulu.
Kidule. Oh.
Iki
Yes.
Terima kasih.
Lewat sini.
wingi saka Jakarta dadi iki nganggo syuting film ora ora.
Saka Korea.
Oh, Korea.
아, <laughs>
Ya. Tapi udah kotor, kotor.
어,
Nggak ada yang membenahi.
Tapi iso nggo lewat.
Bisa, bisa, bisa.
한번 가볼게요.
Coba. Ya.
Terima kasih.
Terima kasih.
길은 찾았는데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긴가 봐.
바로 앞에 있었습니다.
그래, 여기가 맞았어. 근데 지금 많이 좀 손실됐나?
요 근래에 인도네시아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여기가 고장났다고 이렇게 번역을 해주셨거든요.
이쪽인가?
이거 아니야, 이거?
어?
맞아?
몰라, 밑에 물이 흐르고 있어. 가볼게.
거기 아니야.
아니야?
아닌 것 같아. 이렇게 안 돼 있어. 이쪽인가 봐. 와, 이 대나무도 다 쓰러졌어요.
어.
저기 있다.
어디? 있어?
그런 것 같아.
근데 또 뭔가.
여기 있다. 우와.
어디, 어디? 맞네. 어머. 생각보다 되게 짧네?
되게 약간 좀 동화 속에 온 것 같아.
응. 가도 돼?
조심해. 조심해. 바닥에 낙엽 많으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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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와.
이거야?
저희가 온 곳은 여기고요. 이렇게 독특하게 나무가 뿌리를 내려서 건너는 다리를 만들었습니다.
와, 신기하다.
나무가 엄청, 왜?
아, 모기가 내 다리 물고 있었어.
저기, 저기, 저기. 우와. 모기 장난 아니야. 모기 떼, 모기 떼. 모기 떼 습격이다. 우와, 씨, 뭐야.
빨리 하고 가야겠다. 아, 나 물렸어 또.
빨리 건너가자. 우와, 씨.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침착해, 침착해. 오!
씨, 도망가자.
아, 나 사진도 못 찍었는데.
우와. 사진?
왔다, 왔다.
가자, 가자, 가자.
아저씨 왔다. 아, 또 물고 있었어.
그래? 여기 5분도 머무를 수가 없어요.
이거 바르는 건가?
와, 기사님께서 모기약 챙겨주셨어요.
Biar gak digigit nyamuk.
이거 물렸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물렸어, 나도.
<laughs> Terima kasih.
Kakinya, Mister. Nih, bentar-bentar ini.
와.
Kaki, Mister.
여기 발랐어.
Lagi-lagi.
아, terima kasih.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달라붙나?
Sama-sama, Mister. Selesaikan dulu sana. Lagi.
무서워서 못 가겠어요, 선생님.
<laughs> 엄청 많이 발랐네.
가자, 집에.
<laughs>
와, 이렇게 모기가 한 번에 많이 달라붙는 경험은 처음이에요.
Wajah, Mister.
간지러워.
Please.
아니야, 갈래.
No, no, go go.
보고.
<laughs> Go.
Kota. Malioboro.
말로 거기.
거기.
Mana?
거기.
와,
<laughs> 아니, 어이가 없네.
거의 정글의 법칙이었습니다, 이거는.
와.
모기가 막 네다섯 마리가 한꺼번에 달라붙었어요. 너무 무서워. 닭살 돋았어, 나 지금 살에.
어머.
오늘 영상 여기까지.